요란한 고음도, 과장된 퍼포먼스도 없었다. 대신 미소와 리듬, 그리고 한 사람을 향한 듯한 다정함이 있었다. 최근 박서진이 자신의 유튜브 채널에 공개한 콘서트 영상 한 편이 온라인을 단숨에 장악했다. 무대에서 부른 곡은 한강 세 번째 다리. 공개 직후 영상은 폭발적인 반응을 얻으며 실시간 검색어 일 위에 올랐다. 영상 속 박서진은 힘을 빼고 노래했다. 부드러운 멜로디 위에 얹은 안정적인 호흡, 그리고 관객을 향해 자연스럽게 이어지는 귀여운 안무. 카메라는 그를 쫓기보다 관객의 표정을 담았다. 웃고 고개를 끄덕이고 함께 리듬을 타는 얼굴들 그 자체가 무대의 완성본이었다. 이 장면이 특별한 이유는 단순하다. 꾸미지 않았기 때문이다. 그는 보여주려 하지 않았고 함께 머물었다. 업로드와 동시에 반응은 폭증했다. 힐링 그 자체. 부모님 모시고 가고 싶은 콘서트. 이 곡에서 이런 매력이? 댓글의 결은 놀랍도록 같았다. 가족을 떠올리게 한다는 것. 트롯의 미덕이자 박서진의 강점이 정확히 맞아떨어진 순간이었다. 반응의 정점을 찍은 건 방송가의 한마디였다. 김명준 아나운서는 이렇게 말했다. 다음 콘서트엔 부모님을 꼭 모시고 가겠습니다. 과장이 아니었다. 이 발언은 단순한 칭찬이 아니라 추천의 선언이었다. 누군가의 부모님을 떠올리게 만드는 무대, 그건 신뢰의 다른 이름이다. 사람은 화려함보다 안전한 감정에 오래 머문다. 한강 세 번째 다리에서 박서진이 보여준 건 바로 그것이었다. 노래는 과하지 않았고 춤은 위협적이지 않았으며 태도는 환대에 가까웠다. 이 조합은 남녀노소를 동시에 설득한다. 특히 가족 단위 관객에게 같이 가도 좋은 공연이라는 확신을 준다. 바이럴은 종종 자극에서 시작되지만 지속은 신뢰에서 나온다. 이번 영상이 검색어 일 위에 오른 이유는 단순 노출이 아니라 공유의 동기가 명확했기 때문이다. 이건 부모님께 보내야 해. 이 한 문장이 수많은 메신저를 타고 이동했다. 박서진은 다시 한번 증명했다. 그는 트렌드를 쫓지 않는다. 대신 사람을 향한다. 노래로, 표정으로, 리듬으로. 이번 영상은 그의 콘서트가 왜 재관람률이 높은지를 설명한다. 보고 끝나는 무대가 아니라 다시 데려오고 싶은 무대이기 때문이다. 이제 관객의 기대는 분명하다. 부모와 자녀가 나란히 앉는 좌석. 함께 흥얼거릴 수 있는 레퍼토리. 웃음으로 끝나는 앙코르. 이번 영상은 예고편이었다. 다음 공연장의 표정을 미리 보여준 예고편. 큰 소리로 외치지 않아도 마음은 움직인다. 박서진의 한강 세 번째 다리는 그 사실을 조용히 증명했다. 검색어 일 위는 결과일 뿐, 진짜 성과는 부모님을 모시고 가고 싶다는 말이 나왔다는 것이다. 그날의 무대는 끝났지만 그 다정함은 지금도 공유되고 있다.